기분을 표현하신다면 어떠세요?
뻥뷰 최고입니다. 뻥뷰. <laughs>
저희가 이 공방뿐만 아니라 다섯 개 공방을 연계해서 이제 참여하시는 이제 구민들이 선택해서 진행하실 수 있고, 비대면일 때는 저희가 키트 발송을 해드려서 어, 온라인으로 수업을 진행할 계획입니다.
아, 어, 네. 어, 여기다가 광문 김일영 이름 쓰고 왔는데 지금 큰일 나네. 초창기 좀 운영을 해보세요. 그냥 보완 좀 보완을 해가지고 그 자리를 좀 만들어줘야지.
네. 네네.
예, 그렇게 해서 일부는 이제 여기 우리 예향재 탐방도 하고 이렇게 해서 그런 부분들 한번 만들어줄 필요가 있지.
네.
여기 탐방 코스가 지금 다섯 가지가 있다라고 하는데 우선 좀 시간상 세 군데만 들려봤는데 앞으로 점차적으로 확대해서 이 탐방하는 많은 분들에게 굉장히 좀 좋은 그런 추억거리를 만들 수 있는 것 같아요. 너무 좋습니다.
기분을 표현하신다면 어떠세요?
뻥뷰 최고입니다. 뻥뷰. <laughs> 예, 뻥뷰.
뻥뷰요?
예, 뻥뷰라는 마음이 확 트이는 어, 그런 뻥 뚫린다는 거죠. 우리 성북동을 찾아주는 모든 분들이 마음이 이렇게 뻥뷰하게 뚫렸으면 좋겠어요. 예.